그래서 제가
쭉 가세요, 그냥.
예.
텃밭이 군데군데 있어요. 우리가 못 보이니까 그러죠.
저기 겁나 소중한 거예요, 이 동네에서는.
어, 그러죠. <laughs> 어, 왜?
어, 왜? 나 사진 찍는 줄 알고.
아니요.
어. 이게, 이게 사람 가꾼 텃밭인가?
예, 예, 그러죠, 당연히.
그럼 일이 어디로 들어가?
어, 넘어가죠.
넘어가면 되죠. 넘어가.
아, 동백꽃도 이쁘고.
우리 또 이번에 그, 그 비엔남 가면 또 김정은이 발자취 좀 쫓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여기 오른쪽에 그 케이티, 케이티 기지국이요.
아, 여기?
안테나. 예.
베트남 한번 갔다 왔다고 지금 이러는 거예요.
이거 어.
예, 베트남 한번 갔다 왔다고. 베트남, 베트남.
한 바퀴를 돌아보구만. 저기 올라가서.
손가락 손가락 날려가지고 얼마나 재밌을까?
안 돼. 트럼프하고 맞짱 뜨면 김정은 더 좋아하는 거야.
근데 김정은이 엄청 많이 걸려 왜? 트럼프 나이가 있는데.
아이, 트럼프가 아구임이 얼마나 좋은디요.
하고 김정은이하고 진짜 일 대일로 다이다이 까, 까면 누가 이길 것 같아요?
아, 그 얼마짜리 견적이에요?
이건 얼마? 삼백만 원.
아, <laughs> 와, 비싸요. 오백만 원.
소매까지 갖고도 시공비 생각 인건비.
아,
이거 만드는데 얼마 안 해, 우리 그냥 진짜로.
하기사 인건비, 시공비 것이.
그 참전 용사 회장이에요, 그 사람이. 아니, 뭘 하냐? 뱀 쓸개즙 팔고 곰 쓸개즙 팔아. 베트남에서. 그래갖고 이제 우리 그럼 가이드가 데리고 가게 잠깐만, 잠깐만 고민하다가 세 개 샀어요, 세 사람이. 네. 그러면 사갖고 이제 언디 역사적으로 해. 그럼 자기가 많이 퍼주고 와야 되고. 여기 이제 이번 회담은 트럼프 양보하고 넘어가야 돼.
양보해야지.
그래야지만 성공이에요.
내가 딴 거 아니야.
아니요, 아니요. 저 뭘 하는 거 아니에요.
습지를
내가 제가
이거 이거 이거를 봤을 때 지금
예.
이렇게
최근에 자른 흔적이 있어.
이렇게 올라가면 박호네 집이 어떻게 있습니다.
예, 어떻게 하세요?
아, 우리 다 가봤지 아까.
동네 사람들한테 물어보고.
고무신 두 짝 있더만
와.
아니 그 초등학교 공부했던 초등학교도 지나갔습니다.
문단속을 잘하고 댕겨.
이렇게.
예, 이, 저,
예.
박사님 너무 고마워.
아까 처음에 입구에서 올라간대.
처음에 입구에 있었어요.
예.
박사님 너무 고맙고. 그때 그 저 그 뭐야 저 그 초등학교 동창 여학생 어떻게 됐어요?
아니, 하지 마. 나가서
그때 한참 한참 그때 같이.
잘 있어?